장애인 직업재활시설은 장애인들의 사회 참여와 자립을 돕기 위해 직업 기술 등을 교육하는 곳인데요.
그런데 최근 전북의 한 직업재활시설에서 장애인 머리에 전동 드릴을 대는 등 학대 사건이 발생해 관계기관이 대처에 나섰습니다. 김현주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손에 전동 드릴을 쥔 한 남성. 소파에 앉은 젊은 남성에게 전동 드릴을 가까이 가져다 댑니다. 드릴을 켜기도 합니다. 전동 드릴을 쥔 남성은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공장에서 공장장으로 불리던 김모 씨. 소파에 앉은 남성은 공장에서 일하던 장애인 직원입니다. 직원이 아프다고 반복하며 여러 차례 소리를 지르지만 김 씨는 오히려 왼손으로 그를 붙잡고 드릴을 머리 가까이 가져다 댑니다. 해당 시설에서 일하던 직원은 장난이라는 이름으로 비슷한 일이 자주 일어났다고 말합니다.
장난한다고, 그런 식으로 차로 100km 받으려고.
신고를 받은 전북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은 사실 파악에 나섰고 전동 드릴로 위협한 행위 등을 장애인 학대라고 판단했습니다. 경찰도 장애인 학대 관련 범죄로 보고 검찰에 이 사건을 송치했습니다. 해당 시설 책임자는 가해자가 장난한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문제가 될 정도인지는 알지 못했다며 가해자는 사건 이후 퇴사했다고 말했습니다. 해당 시설에 보조금을 지급하고 관리감독 책임이 있는 전주시는 신고 의무 위반으로 시설장에 과태료를 부과하는 등 행정처분을 진행했습니다. KBS News 김현주입니다.